딸이 집에서 자꾸 짖어대니까 제가 데리고 왔어요.
아, 따님이 못 키우신다 그래가지고?
네.
아이고.
이게 목줄을 하면 내가 자꾸 딸려가요.
끌려가죠. 맞아요. 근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두시면 더 나빠진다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두시면.
그러게 아니 진짜 나빠진 것 같아요.
네, 그럼요. 나빠지죠, 당연히. 아까 제가 봤을 때 제일 조금 걱정되는 거는 이렇게 사람을 향해서 달려가면서 짖어요. 그게 이제 그건 약간 좀 공격성으로 또 발전될 가능성도 있는 행동이라서 여기는 공원이라 사람도 너무 많고.
오, 맞아요. 그래요? 네, 예, 맞아요.
네, 그러다가 아까처럼 어르신들 향해서 막 짖다가 좀 발길질이라도 당하고 막 그러면은 네, 여기 이렇게 묶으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사람 보고 짖는다 그러면 줄만 한번 탁 텐션만 하면 이렇게 주시면 돼요.
그러니까요, 선생님.
자, 그다음에 한번 반바퀴 한번 돌아보자. 콩 짖지 마. 일로 와. 안 돼. 조용. 그렇지. 어이 착하다. 아니야. 그렇지. 옳지. 가자. 그렇지. 짖지 말고. 그렇지.
아니, 아니,
어이구 착하다. 옳지. 콩이. 아이고 착해. 아이고 착해. 아이고 착하다. <laughs> 살짝만 교육해도 이렇게 좋아지거든요.
네.
나중에 한번 주말에 토요일 같은 날 시간 되시면 데리고 오시면 제가 교육 좀 해드릴게요.
아, 그래요.
그냥 네, 그냥 공짜로 해드릴 테니까.
올게요. 갑자기 맛있는 거는.
네.
아, 그래요?
<laughs>